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23절과 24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의 의와 그의 뜻대로 사는 것이죠. 그러면 그의 의와 그의 뜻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바 그 사랑의 본을 받아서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사랑하며 사는 것은 구원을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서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의 그 사고와 개념하고는 완전히 다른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실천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이것은 굉장히 구원받은 성도들의 어떤 삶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섬기면서 살아가는 일들에 대하여서 굉장히 또 때로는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상은 너희를 미워한다. 그렇지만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그랬어요. 자, 당연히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게 되어 있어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때문에 마귀가 가만히 두지 않죠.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속이죠. 그래서 뭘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려고 그래. 그냥 머리로만 믿고 말어. 행동하지 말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랑하면 마귀는 적극적으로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를 핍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들이 바로 사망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사랑하고 섬김으로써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영접하면 그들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어지게 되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 신분이 바뀌게 되고 죄의 자리에서 의의 자리로 옮겨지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큰 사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핍박하고 그 일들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요, 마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죄에서 의의 자리로 옮기는 가장 귀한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세상이 미워해도 핍박을 받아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미워할 수가 없어요. 형제를 미워할 수가 없어요. 미워한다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고 살인하는 것은 곧 사망에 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생이 그 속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들을 위하여서 미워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위하여서 복음을 증거하고 더 사랑하고 섬기게 되는데 이것이 근본 어디로부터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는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바로 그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네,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그 사랑이 진정 가장 큰 사랑이고 확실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보았죠. 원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게 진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자, 사랑은 말로만 하는 거 아닙니다. 사랑은 감정으로만 하는 것 아닙니다. 사랑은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참 예수를 알면 알수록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지만 또 때로는 많은 그 사회적 책임, 신앙적 책임, 네, 그런 이제 생각들도 또 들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사랑의 실천에 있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셨는데 우리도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 심지어는 우리에게 보세요. 재물을 가지고 있는데 형제가 궁핍함을 입었어요. 그것을 보고도 도와주지 않는다면 어찌 그것을 사랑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 사랑이 그 속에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넘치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함부로 보여지지 않는 거죠. 궁핍한 자나 어려운 자나 힘든 자나 복음 밖에 있는 자나 그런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안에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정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감동을 주셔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들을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자녀들아, 우리가 그래서 말로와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맞는 말이죠. 그래서 말과 혀로는 너무 사랑하기 쉬워요. 말로는 얼마든지 사랑합시다, 사랑합시다. 저도 설교하기 쉬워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사랑하고 섬긴다는 것은 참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서 너무 어렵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렇다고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는 건 아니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더 사랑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려고 몸부림칠 때에 성령님께서 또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더 잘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행동하는 결단과 신앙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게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 굳세게 하리니. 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는 예수께 진리에 속한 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행여나 우리의 마음 속에서 이런 마음이 있어요. 20절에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혹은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일종의 우리 마음에 막 불릴 듯 일어나는 그 의심, 갈등들, 죄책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열심히 복음 안에서 진리 안에서 섬기고 사랑하고 나아가는데 우리 마음 한 곳에 한 구석에는 그 죄책감이라든지 예전에 지은 죄가 스물스물 올라온다든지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그 긴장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자유하지 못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래 살아야 되겠나, 내가 이렇게 위선적으로 살아야 되겠나, 이런 마음들이 스물스물 올라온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정적으로 솔직히 온 힘을 다하여서 진심으로 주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고 믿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도 사랑하려고 섬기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그 마음을 주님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그 한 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을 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정 속에서 그 실수하고 잘못했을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시고 종합적으로 평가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지난 날들의 과오와 잘못으로 인해서 낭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낭망하면 그 마음이 굳어져서 더 선한 일에, 주님의 사랑하는 일에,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동력이 막 떨어지잖아요. 그죠? 사탄은 바로 그런 마음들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더 사랑하지 못하도록 동력이, 신앙의 동력이 떨어지도록 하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하나님은 우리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다. 우리를 헤아려서 하나님은 더 주의 일들을, 사랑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담력을 얻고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겁니다. 자, 21절 말씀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그렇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는 하나님 앞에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담대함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내가 그것을 주장하려고 하면 어떻게 그것을 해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와 허물이 용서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 공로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공로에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우리가 담대함으로 책망이 없으면, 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하는 것마다 그에게 담대함으로 구할 때 받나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마다 응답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주의 뜻을 따라서 주의 계명을 지키는 거죠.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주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고 주님을 믿는 것이고 사랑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 네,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간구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기도를 해서 응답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의 뜻에 따라서 계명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서 책망할 거리가 없는지, 네, 돌아보고 그 책망할 것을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죄덮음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죄덮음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결한 몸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자, 곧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죠? 그래서 이 계명이 바로 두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그가 주신 계명을 따라서 사랑하는 것, 사는 것, 이게 바로 계명이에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시느니라. 자, 그래서 우리가 계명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주 안에 거하게 되죠. 주님이 우리 안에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일들을 통하여서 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을 누가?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서 그것을 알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세상이 많이 어지럽고 힘들고 강팍합니다. 너무너무 경제적으로도 신앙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감동시켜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로 말씀으로 피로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도록 주의 은혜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신 그 은혜를 붙들고 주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변에 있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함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사람들을 마귀에게서 하나님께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이 아니라 담대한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지만 항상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길을 가로막음을 바라봅니다. 주님, 이런 저희들의 어떤 죄성과 연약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또 성령 안에서 주님 기뻐하시는 계명을 따라서 삶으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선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말씀의 진리 안에서 더 사랑하게 하시고 더 섬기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우리들의 굳건한 행보가 되어 주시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